고유명사 앞에 정관사를 붙이는 경우, 고유명사 앞에는 일반적으로 a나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붙인다면 그것은 뭔가 다른 느낌을 줍니다. 네, 근데 이제 우선 고유명사가 뭔지 알아야겠죠. 명사란 이름을 나타내는 말인데 보통 명사가 있고 고유명사가 있고 대명사가 있어요. 더 있는데 이 세 가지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보통 명사는 대상을 범주화시켜서 이름 짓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면 도시에서 걸어다니는 동물을 가리켜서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두 발로 걸어다니는 어떤 대상들은 사람이라는 범주 안에 다 들어가는 거죠. 그러한 명사가 바로 보통 명사입니다. 사람은 보통 명사인데 어떤 사람에게 김혜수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러면 그 김혜수는 고유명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김혜수 혼자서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고유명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김혜수를 김혜수라고 하지 않고 그녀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녀는 바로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대신 쓰는 명사라는 뜻이죠. 아주 오래전에 꽤 됐죠. 우리나라 지폐가 새로 만들어졌을 때 그 Bank of Korea가 맞느냐, The Bank of Korea가 맞느냐라는 논란이 있었죠. 그 우리나라 지폐 지금도 보면 the가 안 붙고 바로 Bank of Korea라고 쓰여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The Bank of Korea 하면은 느낌은 달라요. 이 두 명사의 느낌이 다릅니다. 그 느낌의 차이. 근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Bank of Korea든 The Bank of Korea든 고유명사는 짓는 사람 마음입니다. 짓는 사람이 the 빼고 지으면 그만이죠. 그러나 분명히 느낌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 느낌의 차이를 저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고유명사 앞에 정관사를 붙이는 경우 5가지. 원래는 이 5가지의 방점을 찍어주세요. 원래는 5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정관사, 정해주는 관사다 이런 의미죠. 그런데 이제 그 정관사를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죠? 한정사라고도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고유명사다 하더라도 범위를 정해준다, 한계를 정해준다 라는 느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e White House라고 했어요.
근데 the를 빼면 하얀 집 듣는 사람 입장에서 물론 써놓으면 대문자를 썼기 때문에 고유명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들었을 때 알 수가 없죠. 그냥 하얀 집일 수도 있죠. 뭐 어느 하얀 집일 수도 있고 새로 지을 하얀 집일 수도 있고 또 뭐 어디 뭐 시골에 있는 어떤 하얀 집일 수도 있죠. 그런데 the를 붙임으로 해서 범위 또는 지시 대상을 정해줘요. 그러니까 나도 알고 당신도 알고 많은 미국인들이 아는 바로 그곳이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the를 붙이면은. 그래서 그 하얀 집인데 우리가 백악관이라고 이해하고 있죠. The Blue House 마찬가지예요. the를 안 붙이면 그냥 푸른 집이죠. 푸른 집인데 만약에 이게 고유명사다 하더라도 듣는 사람이 그냥 푸른 집으로 들을 수가 있죠. the를 붙임으로써 어떤 대상이 지정돼 있다라는, 정해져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고유명사임을 보통명사, 원래 보통명사로 이름을 지었잖아요. 보통명사가 아니라 보통, 이건 보통명사고 이건 형용사인데 의미 있는 단어, 바로 하얀이라는 의미가 있고 집이라는 의미가 있고 푸른이라는 의미가 있고 집이라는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는 단어로 이름을, 고유명사를 지을 때는 이렇게 the를 잘 붙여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한마디로 오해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the를 붙여줍니다. The British Museum. 네, 대형 박물관인데 원래 브리튼은 어디를 말하냐면 영국을 보시면 큰 땅덩어리 있죠. 거기 위쪽을 북쪽을 북쪽을 스코틀랜드라고 그러고 남쪽을 잉글랜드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그러니까 동쪽이죠. 동쪽에 약간 붙어 있는데 거기를 웨일즈라고 해요. 그 세 개를 합쳐서 브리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중에 저 북쪽에 있는 거, 그 북쪽에 있는 것까지 합쳐서 대영 제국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영국에 만약에 British Museum the를 안 써버리면 영국에 박물관이 한 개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엄청나게 많죠. 영국은 동네가 다 박물관이에요. 네, British Museum 하면은 좀 다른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요. 그 유럽의 유명한 박물관들은 대부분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이 그리스의 물건이거나 이집트의 물건이죠. 자기 나라 물건들은 별로 볼 것도 없고 별로 없어요. 다 남의 나라 물건들 갖다 놓고 전시하고 있죠.
네, 설명 들어갑니다. 만약에 British Museum 그러면 영국의 박물관 어딘지 모르게 돼요. 그런데 the를 붙임으로 해서 범위, 한계, 지시를 정하게 됩니다. 지시 대상을 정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당신도 알고 나도 아는 바로 그 박물관 이런 뜻이 돼요. 거기 거리가 아마 차링크로스일 거예요. 그 차링크로스 거기에 있는 그 박물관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The National Gallery 마찬가지죠. 뭐 국립미술관이 영국에 엄청 많아요. 많은데 the를 붙여서 그 범위, 한계, 지시 대상을 정해주는 거예요. 바로 어디 있는 그 트라팔가 광장에 있는, 트라팔가 광장 영국에서 굉장히 유명하죠. 제임스 파크 건너편에 있는데 그 바로 거기 있는 그 국립박물관에 엄청 커서 하루 종일 돌아도 다 못 봅니다. 이 국립박물관 가보시면 거기 누구야 고흐의 그림 해바라기도 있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Department of Defense, 방어부서라는 뜻인데 만약에 the를 안 붙이면 그야말로 어떤 방어부서인지 모를 수가 있죠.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The 빼면 안 된다 이게 아니에요. 안 되면 느낌이 다르다 이런 뜻이고 오해가 생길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방어부서니까 뭐 그냥 회사에서 방어부서가 있을 수도 있죠. 뭐 경비라든가 수위라든가. 그런데 the를 붙여서 네, 그 지시 대상을 정해주게 돼요. 어디요? 미국에. 미국에서 어디요? 바로 국방부를 가리키는 겁니다. 네, 그 다음 가족 단체 이름, 특히 이것을 잘 이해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바이든이 성이죠. 그러면 바이든이 성인데 미국은 여자도 시집 가면 남자 성을 따르잖아요. 그래서 한 가족이 다 같은 성이에요. 그래서 그 가족 안에 이번에는 이제 범위를 정해주고 있죠. 그 가족이라는 그 범위 안에 든 사람만 가리킨다. 거기에 한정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 가족 안에 바이든이라는 성을 가진 사람, 그 가족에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그런데 그 안에 바이든이 몇 명이죠? 여러 명이죠. 그래서 s를 붙여줘. 그래서 the Bidens 하면은 그 바이든들 이런 뜻인데 원래 뜻은, 근데 해석할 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바로 바이든 가족. 근데 만약 자녀가 없이 부부밖에 없어요. 그러면 바이든 부부, 뭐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the Bidens 하면은 대체적으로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바이든 부부 또는 바이든 가족 이런 뜻이 되죠. 만약에 김씨 할 때도 그냥 김 하면 고유명사인데 the를 붙이면 The를 붙이고 s를 붙이면 범위를 정해주는 거죠. 한계를 정해줘요. 한계. 김씨 성을 가진 사람들만, 그 가족만 한정 짓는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한정사니까요. 그리고 여러 명으로 되어 있으니까 s를 붙여줘서 the Kims 하면 김씨 가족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단체 이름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밴드 이름, 저 악단 있죠, 악단. 악단 이름이 만약에 뭐 우리나라 야구팀도 있는데 만약에 농부들이었다고 쳐봐요. 악단이 농부다 그러면은 farmer죠. Farmer인데 이 악단 소속 멤버들이 전부 다 farmer잖아요. 그러면 그 소속 집단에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farmer가 여러 명이니까 s를 붙여줘서 the Farmers 이렇게 악단 이름을 짓는 거예요. 야구팀이나 축구팀도 마찬가지예요. 다 똑같아요. 한번 볼까요? The Bidens, the Kims, 바이든 가족, 김씨 가족, 뭐 김씨 부부일 수도 있다고 그랬죠. The Rangers, 텍사스, 원래는 The Texas Rangers인데 텍사스 뺐습니다. Rangers, Rangers 원래 뜻이 있죠. Rangers가 그 산림 보호하면서 그 감시하면서 이렇게 말 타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Rangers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야구팀이죠, 이번에는. 야구 그 텍사스 레인저스, 그 레인저스에 포함되는 레인저가 몇 명이에요? 몇 명인지 모르지만 소속 단원이 많죠, 야구 선수가. 그래서 S를 붙여주고, 바로 그 단체에 한정한다, 그 단체에 소속되는 사람만 한정해서 가리킨다 해서 the를 붙여주는 거예요. The Tigers 마찬가지입니다. 호랑이. 네. 한정, 그 단체에 한정 짓는다 해서 the 붙여주고, tiger가 여러 명이니까 S 붙여주죠. The Giants 마찬가지예요. 거인이 그 단체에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여러 명이니까 S 붙여주고. 이거 특히 잘 알아두셔야 돼요. 오늘 다룰 모든 것들이 거의 다 이런 이유입니다. 올림픽, 산, 강, 운하, 사막 전부 다 이 두 가지 이유에서 the를 붙여줘요. 네, 고유명사인데. 자, 원래 이제 신문에 보시면 어떤 신문에는 올림픽을 나타낼 때 The Olympic Games라고 해요. 그런데 또 어떤 신문에는 올림픽을 나타낼 때 Games를 빼고 The Olympics라고 해요. 영자신문 보시면 그래요. 앞으로 이제 그게 보일 겁니다.
자, 근데 올림픽 경기는 올림픽이 원래 고유명사죠. 저기 그리스에서 온 명사죠. 올림픽 경기는 올림픽 경기, 다른 데서 한 경기, 다른 행사 때 한 경기는 포함되지 않고 올림픽 행사 때 하는 경기만 한정한다라고 해서 the를 붙여주는 거죠. 근데 경기가 몇 가지예요? 모르죠. 엄청 많죠. 그래서 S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The Olympics. 이 설명 잘 들어주세요. 뒤에 나온 게 다 이런 이유입니다. 그런데 좀 길어요. 그래서 게임을 빼고 쓰고 싶어요. 왜냐하면 완전히 고유명사로. 그럴 때 게임을 빼는 대신에 이 S를 여기다 붙여줍니다. 그래서 The Olympics라고 합니다. 같은 말입니다. 네, 그래서 올림픽 할 때 The Olympics라고도 하고 The Olympic Games라고도 합니다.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The Himalayas, 히말라야 산맥이죠. 거기 그 에베레스트 산이 있나요? 뭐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에베레스트 산이 높은 이유는 히말라야 위에 있기 때문이다. 네, 참 명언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니체도, 아니, 니체랜다. 저기 누구죠? 만유인력. 뉴턴도 그랬죠. 자기는 거인의 어깨 위에 앉아 있었던 것 뿐이다. 즉, 선배들이 많은 지식들을 쌓아놔서 자기가 그 자리에 그런 업적을 남길 수가 있었다라는 뜻이죠. 원래 The Himalayas, 산맥이죠. 산맥에는 산이 모든 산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히말라야라는 이름을 가진 그 산들만을 가리킨다. 거기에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그런데 산이 여러 개죠. 그래서 S를 붙여줘. 원래는 뭐요? S 띄고 The Himalaya Mountains. Mountain에다 S를 붙여줘야 돼요. The Himalaya Mountains 하고, 근데 mountain 떼고 여기다 S를 붙여준 겁니다. 네. The 이거 저기 저 뭐야, 인도하고 뭐 파키스탄, 뭐 중국 뭐 그 사이에 있죠. The Andes, 그 남미에 있죠. 길게 그 알파카가 많이 사는 그 산맥이에요. The Andes 그러면 그 안데스 산맥이죠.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The Andes Mountains인데 안데스라는 이름을 가지는 지역만 한정하니까 the 붙여주고, 그 산들이 많으니까 S를 붙여주죠. The Rockies, 로키 산맥이죠. 미국에서 그 캐나다를 지나 그 알래스카까지 이어지는 산맥이 있죠. 바위가 많은, 원래 Rocky가 바위가 많은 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바위가 많은 산들이라는 건데 원래 The Rocky Mountains, Rocky라는 이름을 가진 지역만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산들이 많으니까 s를 붙여주는 겁니다. 원래는 요즘도 이 단어를 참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이런 산들처럼. 네, 그래서 The Rockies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Alps도 마찬가지예요. Alps라는 이름을 가진 지역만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여러 개니까 s를 붙여줘요. 원래 Alp가 높은 산 정상 이런 뜻인데 원래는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The Alp Mountains인데 Mountains가 빠지고 The Alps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The Thames, 이거 Thames라고 읽지 마세요. 그냥 Thames. The Thames, 이 S는 이런 S들과 달라요. 조심해 주세요. 이건 원래 S 붙은 상태에서 명사예요. 복수 표시 아닙니다. 이걸로 설명할게요. 같은 이유입니다. The Nile, 갑자기 S가 안 붙어요. The Suez, 역시 마찬가지로 갑자기 S가 안 붙죠. 왜 그럴까요? 범위는 한정해 주는데 하나예요. 여러 개가 아니라. 그래서 S 안 붙여주는 거예요. The Nile River, 강이 하나죠. 여러 개가 아니라. 그래서 나일강 할 때 The Nile River인데 River 빼고 쓰는 겁니다. The Suez, 이것도 마찬가지로 Suez라는 이름으로 한정은 하는데 뒤에 나오는 말이 하나예요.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라는 느낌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죠. 뭐가 생략됐냐면 The Suez Canal, 운하가 생략됐어요. The Suez Canal, the Nile River, the Thames River, Thames입니다. The Thames River. 여기도 마찬가지로 the는 붙었는데 S가 안 붙었어요. 이렇게. 아, 그럼 뒤에 나오는 말이 여러 개가 아니라 하나로 구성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고유 명사이긴 한데 여러 개가 아니라 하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The Atlantic Ocean이 생략된 거예요. 아, 대서양, The Atlantic Ocean. 그래서 대서양이 생략된 겁니다. 바다는 하나죠. 여기는 뭐가 생략되었을까요? The Sahara, 사하라인데, 네, desert가 생략됐어요. The Desert, The Pacific. 네, 여기 뭐가 생략됐어요? 태평양이니까 역시 ocean이 생략됐어요. Ocean, desert. 네. 그 다음에 배, 철도, 신문, 잡지. 딱 느낌이 지시 대상이 정해지니까 the는 붙이는데 한 개일까요? 여러 개일까요? 대체로 한 개겠죠. 그러니까 S가 잘 안 붙습니다. 한번 볼까요? The Titanic, 이거는 워낙 유명하니까 그냥 배라는 거 알 수가 있죠. 배 아닐 수도 있죠. 그냥 the 붙여놓고 뭐라고 하면 돼요? 잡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the를 붙인 걸로 봐서 범위는 한정돼 있고 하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The Time도 마찬가지예요. The Time 해놓고 이게 식당 이름일 수도 있죠. 그러나 느낌은 뭐예요? 대상이 지정된다. 즉 당신도 알고 나도 아는 그곳 이런 느낌이 있다고요. 근데 The Time은 잡지죠. 당신도 알고 나도 아는 그 잡지 이런 느낌이 있어요. the를 붙이면. 그 다음에 나라 이름은 대체로 뭐랄까요? 의미가 있는 단어. 그죠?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로 이름이 지어지면 대체로 the가 붙고 여러 개가 하나로 이어지면 바로 the가 붙습니다. 이 The Philippines로 설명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The Philippines 하면은 아무튼 필리핀은 섬이 엄청 많죠. 그거 엄청 많은데 필리핀이라는 이름을 가진 지역만 한정한다 해서 the를 붙여주고, 그런데 그 섬들이 여러 개니까 S를 붙여줘요. 여기는 섬으로 말하지만 이렇게 The Netherlands 하면 여기는 섬이 아니죠. 여러 개, 그때는 여러 개 그 나누어진 지역들을 합쳐서 S를 붙여주고 the를 붙여준 거예요. The Netherlands, The Philippines. 여기는 만약에 the를 안 붙이면 어떻게 돼요? 통일된 왕국, 통일된 왕국이 뭐 어느 나라인지 알 수가 없죠. the를 안 붙여주면. 그러나 the를 붙여주면 당신도 알고 나도 알고 많은 사람들이 아는 바로 그곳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The United Kingdom이 영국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고유명사도 바로 그런 이유에서 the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이죠. 미국의 통합된 국가들 이런 뜻이죠, 원래는. 네, 물론 이 경우는 of가 있으니까 the를 붙여서 그 고유명사를 만든 겁니다. The United Nations, 만약에 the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통합된 국가들 이런 뜻 돼버려. 그런데 the를 붙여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곳 바로 UN을 뜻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이제는 고유명사에 왜 the를 붙이는지 느낌이 왔죠. 느낌이. 그런데 이제 한국은행은 만약에 Bank of Korea라고 하면은 Bank of Korea라고 하면은 그 한국의 은행이란 뜻이죠.
근데 한국의 은행이 한두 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하나은행도 있고 우리은행도 있고 농협도 있고 축협도 있죠. 근데 어느 것을 가리키는지 모르는 그런 오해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그런데 the를 붙이면 어떻게 돼요? 당신도 알고 나도 아는 바로 그 대상, 즉 중앙은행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the 붙이고 안 붙이고는 짓는 사람 마음이에요. 그렇지만 느낌은 분명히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남에다가 제가 the 성남 이랬어요. 그러면 듣는 사람이 아, 뭔가 뒤에 빠졌구나 이런 게 알 수가 있죠. The 성남 이러면 식당 이름일 수도 있고 카페 이름일 수도 있고 잡지 이름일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어요. 그러나 짓는 사람이 당신도 알고 나도 알고 그도 알아야 되는 바로 그 대상, 뭔가 알아야 하는, 알고 있는 그 대상, 지정된 대상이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the를 붙이는 겁니다. The 성남하고 식당 이름을 지어도 되고 그냥 성남이라고 이름을 지어도 되죠. 근데 the를 안 붙이면 어떻게 돼요? 그냥 성남시를 생각하게 되겠죠. 그런데 the를 붙여주면 듣는 사람들이 성남시가 아니라 아, 뭔가의 고유명사구나 하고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The Bank of Korea를 또는 Bank of Korea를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